축복해 주셔서 11월 달에도 1일 날이 주일날인데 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안식년이나 휴가를 맞이해서 다른 교회 예배를 일부러 참여를 해보잖아요. 어떤 교회를 갈까 고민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은혜스러운 교회를 찾아서 가보면 예배 시간 30분 전에 도착해야 자리도 잡고 제자리를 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배 한번 잘 드리면 인생에 큰 은혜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해서 가장 먼저 회복한 것이 예배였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성전이 다 무너지고 성전이 회복되지도 않았어요. 성전의 기초석만 깔았는데도 불구하고 예배가 시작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복을 입고 나팔을 불며 제금을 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의 회복은 환경이 완벽하게 준비된 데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우선순위의 재정립에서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10절 말씀해 보세요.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했다. 언제요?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 바닥 공사만 끝난 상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무너진 돌무더기가 가득하고 대적들의 위협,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무리들이 엄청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성전 다 짓고 다 갖춰진 다음에 예배드리자, 축제를 열자, 그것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회복될 때 시작되는 거죠. 제 삶이 너무 엉망이에요. 예배 드릴 여유가 없습니다. 문제가 해결되면, 형편이 좀 나아지면 그때 정말 예쁘게 예배 드릴게요. 그러나 그것은 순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회복은 우리의 삶의 가장 첫 번째로 감당해야 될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예배 속의 찬양을 생각해봐요. 11절 말씀 보니까 찬양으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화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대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찬양대는 수색대와 같습니다. 정찰대와 같습니다. 특공대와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찬양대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지 않으면 찬양의 자리에 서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리를 지키는 게 거룩이에요. 찬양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찬양대가 그 찬양을 통하여 흩어진 우리의 마음, 상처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줄 때 찬양 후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 그 옥토에 심겨지게 될 때 심령과 폐부를 찌르면서 새롭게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찬양의 주제가 뭐예요? 환경은 여전히 폐허인데 어떻게 찬양을 하냐 그 말이에요. 사업은 망했는데, 건강은 암이 걸렸는데, 가족들은 산산조각이 났는데 어떻게 찬양하냐는 거죠. 찬양은 환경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도 사랑이 괴로운 줄 알았더라면 차라리 당신만을 만나지나 말 것을, 이런 노래를 부르고 허망하게 앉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찬양의 주제는 뭐냐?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오늘 우리가 예배드릴 자격이 있습니까? 흉악한 죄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다. 여전히 선하시다. 여전히 인자하시다. 여러분, 70년 포로 기간 동안에 파괴된 조국, 부족한 물자, 환경만 보면 긴 한숨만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컨디션을 노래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를 맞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지만 우리를 잊지 않고 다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실패했으나 하나님의 약속은 실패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예배 회복은 내 감정이 좋을 때, 환경이 좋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비록 광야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기초석만 겨우 깔아놓은 것 같은 막막한 상황이십니까? 바로 그때 여전히 우리를 이끄시는 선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는요, 11절에 보니까 전염성이 있다는 거예요. 화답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늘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삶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 생활에 승리하신 것은 큰 축복이에요. 이 한 주가, 이 한 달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의 노래가 시작되면 화답한다는 거예요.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른다는 거예요. 예배의 회복은 우리 한 사람의 결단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목사가 예배를 위하여 결단하고 항전직이 결단하고 성도들이 결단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게 될 때 모든 성도들이 화답하는 역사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 건물이 없어도 거룩한 예복을 맞춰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왔듯이 2월을 시작하는 오늘 첫날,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이 내 자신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선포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지금 내가 병들고 지금 내가 실패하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의 자리를 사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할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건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너무 바쁘십니까? 사업이 잘 되십니까? 우리는 사업이 너무 잘 돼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면 하나님 적당히 벌게 해달라고 오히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직이라고 핑계대지 말고요. 기초만 놓인 폐허가 가득한 오늘이라고 할지라도 노래의 제목을 바꾸고 이스라엘이 찬양을 불렀을 때 그 소리가 멀리까지 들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먼저 붙들어야 될 이 예배의 자리를 붙들고 흔들리는 우리의 삶 속에 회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회복해야 될 것은 예배의 회복에 이어서 기억의 회복이다. 과거의 은혜와 현재의 감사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우리 교회가 원래 몇 주년인지 모르시죠? 보통 61주년, 2주년, 3주년, 4주년은 몰라도 돼요. 그런데 적어도 5주년 정도는 기억하고 또 10년 단위는 기억해야 되죠. 65주년이 되었습니다. 교회 이름 바꾼 지 몇 년이 되었습니까? 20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20여 년 동안 우리 교회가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너무 감사하죠. 은퇴하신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이 교회를 사랑하시는 헌신과 눈물과 땀과 피로 아름다운 교육 장소를 마련해서 저 고운 씨앗에서부터 시작해서 푸른 새싹, 큰 꿈나무, 빛의 열매, 새벽이슬과 생명나무 교회에 이르기까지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도 지난주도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지만 임신부들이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망각과의 싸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잊혀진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슬픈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날 고난이 많았습니까? 그 가운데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0년 포로 생활 끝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성전이 무너졌는데 그 기초석을 다시 쌓는 장면을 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소리가 뒤섞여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통곡과 기쁨이 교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나오고 젊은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어르신들은 어떤 분이라는 겁니까? 옛날 솔로몬 성전을 구경했던 사람들이라고요? 직접 눈으로 보았던 사람들이라고요? 그러니까 무너진 성전의 기초석만 쌓았으니 지난날에 그 아름다운 성전을 보았던 그 어르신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나마 우리가 회복되어 조국으로 귀환되었고 성전의 기초석을 다시 쌓았다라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그들은 오늘 성경은 뭐라 그러냐? 대성통곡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화려했던 지난날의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지극히 초라하기 그지없는 것이지만 죄로 인한 지난날에 잃어버린 영광에 대한 뼈아픈 후회와 회개를 앞세우면서 그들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군요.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면서 대성통곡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기억은 영적인 자산인 것입니다. 그 영적인 자산을 통하여 뿌리가 되어 다시 일어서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반면에 포로지에서 지난날 성전을 본 적이 없는 젊은 세대들은 기쁨으로 함성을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울음소리와 웃음소리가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 세대가 통합하여 여러분, 교회마다 중요한 세대별로 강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청년들도 좋고 다음 세대도 좋고 자녀 세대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 우리 어르신들이다. 어르신들이 평안하게 한평생 마지막 에너지를 교회를 위해 쏟으시다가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보호해드리고 밀어드리고 또 함께 해드리는, 격려하는 그런 교회가 될 때, 여러분, 자녀들이 효도하기를 바라면 뭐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자녀들 그냥 하나밖에 없고 둘밖에 없는 자녀들에게 목숨을 걸지 말고 우리 부모님들에게 효도한 마음에 그 실물 교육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중요하지요. 소중하지요. 오늘 우리는 자녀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잖아요. 아버지는 누구의 눈치를 보느냐? 아들놈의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래도 딸은 덜한데, 또 서로 반대로 엄마는 딸하고 얼마나 싸우는, 심심하면 싸우고, 그러나 가족이기 때문에 싸우고 또 때로는 막말을 하고 그러면서 또 기도하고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은혜의 맥을 이어가는 것은 기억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1961년 7월 9일에 박지서 목사님이 성수동교회에서 뚝섬 중에 언덕에 있는 상원 지역의 교회를 개척하고 시작했던 그 아름다운 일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박지서 목사님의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저 앞선 6분의 목사님들, 파란만장한 목회 현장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선영 장로님이 일대 장로님인데 미국 가서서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케이블 TV 사장님이 되셔서 그 연로하신 연세 가운데 1년에 한 번씩 한국에 나오시기도 하는데 자랑스럽습니다. 기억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처음 출발할 때, 개척 시작할 때 동대문에 있는 동신교회 여전도에서 5년 동안 전적으로 지원해서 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만 있은 게 아니에요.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신 우리 선조들의, 우리 선배들의, 우리 은퇴하신 어르신들의 그 아름다운 헌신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장로님, 그 안수 집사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을 그렇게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렵습니까? 고난을 이기는 힘이 무엇입니까? 지금의 초라한 모습만 보고 우리가 주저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억의 창고를 열어제쳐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 삶에 있어서 첫사랑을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순간을 기억해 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십시오. 과거의 실패라도 오늘 우리에게 큰 유익으로 다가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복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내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잃어버려졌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고 여전히 이곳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는 이유는 환경이 어려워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삶에 행하셨던 과거의 기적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마지막에는 10가지 재앙이 나왔죠. 피개의 파악, 도구, 매, 암장. 뭔 말인데요? 피개의 파악, 물이 피가 되고 깨구리 재앙, 이 재앙 뭐 이런 얘기죠. 여러분, 그 10가지 재앙을 힘겹게 마지막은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패스오버 유월절의 경험을 통해서 출애굽했건만 그들은 그 기적을, 홍해가 육지처럼 갈라지는 기적을 금방 잊어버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했던 사실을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십자가의 첫사랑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에게 세례를 베푸신 목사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례하신 목사님을 기억하며 기도해 드려야 됩니다. 끝까지 잘 달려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우리에게 전도해 주신 사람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과거로 말미암아 눈물만 흘리고 앉아있지 마세요. 그때 참 좋았는데, 왕년에 말이야, 나 땐 말이야, 그런 말만 하고 앉아 계시지 마세요. 신앙생활은 지금 현재 여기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오늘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시편 42편 11절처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어떤 형편이 되든지 간에 찬송하는 신앙은 대단한 신앙. 우리는 그 시기를 지나면 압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시간이 아니고 우리를 업었습니다. 우리를 안았습니다. 우리에게 더욱 가까이 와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배가 회복되고 기억이 회복되고 세 번째는 기초가 회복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시간이 있죠. 가난을 경험해 보시면 돈 떨어지면 딱 해봐요. 쌀 떨어지고, 맨날 똑같은 말 제가 하잖아요. 쌀 떨어지면 연탄 떨어지고, 연탄 떼던 시절을 생각해 보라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돈 떨어지면 쌀 떨어지고, 쌀 떨어지면 연탄 떨어지고. 생각해 보면 그 어려운 시절들을 지난 날을 생각해 보면 지금은 너무 잘 사는 거예요. 너무 잘 살아서 오히려 우리에게 너무 문제가 많고 신앙을 지키지도 못하고 주일을 지키지도 못하고 새 힘을 내지도 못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는데 힘있게 열정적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65년 만에, 하나님께서 교회 개명 20년 만에 총회의 리더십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자격 없어요. 너무 부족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힘 있는 사람은 혼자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부족하니까 함께 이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큰 소리가 멀리 들리도록, 크지도 작지도 않은 교회지만 가장 모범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예배가 회복되고 기억이 회복되고 기초가 놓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기초는요, 성경에 보면 말씀과 기도로 된다 그랬어요. 막 별의별 프로젝트를 가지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말씀과 기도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에스라까지 왔잖아요. 제가 설교 어떻게 합니까? 7장씩 넘어가면서 하는 거잖아요. 66권 다 먹여주는 목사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편식하지 않고 건강한 삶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구약 2번, 신약 1번 할 때 그까지 내가 읽어가고 그까지 내가 읽어가고, 또 하루에 13장 14장 읽음으로 말미암아 부활절 전에 성경 일독하고, 또 오순절을 맞이하며 기쁨의 기도를 하고, 또 가을에는 모세 전도잔치를 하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나가게 될 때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회복의 정점은 기초석을 놓는 데 있는 거예요. 기본 자세가 안 되면 실력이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제가 볼링을 잘 칩니다. 우리 교역자들 볼링, 우리 동부시찰 교역자 볼링대회에서 제가 1등 했습니다. 놀라시지도 않네. 밥만 먹고 볼링 치지 않아요. 10년, 20년, 어떤 때는 1년에 한 번 그때만 치는 거예요. 이제 동부시찰 교역자들 보니까 80년대생이 담임 목사예요. 제가 60년생이에요. 세월이 너무 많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초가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신학교 다닐 때 처음 볼링장 가봤는데 친구 목사가 야, 볼링 치러 가자. 지는 조금 했어요. 그래서 쳤는데 나는 생전 처음 잡았는데 내가 점수가 더 높았어요. 그 다음부터는 치러 가자는 소리 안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기초가 중요해요. 기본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예요. 말씀과 기도예요. 말씀과 기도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인 하나님의 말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빨리 해봐요. 저봐, 기억도 못하고 있지. 미치겠어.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뭐라고요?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해달래요. 주님의 보혈의 사랑으로 쓰신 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기도로 들어가. 여러분, 화요 중보기도대, 은퇴하신 어르신들로 중심으로 하는 목요 중보기도대, 그분들이 자기 기도합니까? 성도들의 기도합니다. 남의 기도합니다. 남의 기도하다가 시간이 없어 내 기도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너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놀라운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출발은 가장 어둡고 보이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10절의 말씀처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 각자가 말씀의 기초를 놓고 기도의 기초를 놓게 될 때 우리 교회는 새롭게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화려한 성전이 지어 난 다음엔 기초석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기초가 든든하지 않으면 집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좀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가 아닌 것이죠. 본질로 돌아가는 시간은 인내의 시간입니다. 지루한 시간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했던 이유는 번듯한 성전이 없어서 멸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의 기초인 하나님 제일주의가 떠나버렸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건물을 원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건강이 흔들리십니까? 물질이 흔들리십니까? 자녀 관계가 어렵습니까? 하나님은 흔들어서 다시 기초를 놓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말씀 중에 건물의 기초가 바위냐 모래냐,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면 그 무너짐이 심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말해요. 야, 니네 교회 얼마나 크냐? 재정은 얼마냐? 얼마나 높이 쌓았냐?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있어요. 너 지금 무엇 위에 건축하고 있느냐? 예배 한번 회복한다고 문제가 해결될까? 아닐까? 예배는요, 항암 치료하는 것보다 더 센 하나님의 다이나마이트 같은 능력이 주어지는 시간이에요. 예배 한번 잘 드림으로 인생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부흥회 한번 잘못 참석해가지고 이렇게 목사 돼서 고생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속 가능한 일이 뭐예요? 말씀 붙드는 일이에요. 제발 큐티하십시오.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버려두지 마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됩니까? 대성 통곡 소리와 큰 기쁨의 소리가 섞여서 멀리까지 전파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큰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우리 교단에 속한 교회들이 서울숲교회 그러면 모르는 분들이 없어요. 우리 교회에서 훈련받고 섬기시는 목사님들이 잘 돼서 나가야 됩니다. 잘 돼서 나간다는 게 뭐예요? 복음의 교회를 짊어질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됩니다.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우리가 실패하여 통곡의 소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큰 기쁨의 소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다시 한번 지난 65년의 세월을 뒤돌아보면서 진정한 회복을 정의해 봅시다. 고통은 우리에게 통곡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찬양으로 버무려질 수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반듯하게 하여 큰 소리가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관계라는 기초를 닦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넘어서서 멀리까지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